네, 아우디 A8 D4 모델입니다. 국산 12.5인치 M2C 200A 플러스. M2C 200A 플러스는 장단점이 있는데요. 어플을 다운받는 목적은 아니고 시동 켰을 때 아틀란 V5가 자동으로 부팅이 돼서 길 안내를 받을 수 있고, 통화가 많으신 분들 통화하실 때도 별도 스피커로 내비게이션 안내 음성, 그리고 순정 미디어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원 SD카드, 라디오, 블루투스 오디오 음질이 훨씬 좋으니까요. 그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M2C 200A 플러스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해 볼게요. 월세 없는 곳에서 직원 없이 오늘도 출근 전 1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으로 예약된 작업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A8 D4 모델입니다. 아우디 A8 D4 모니터 커버, 부동산에서 전화 왔네요. 모니터가 이제 빠집니다. 모니터 오디오도 탈거해 볼게요. A8 D4는 할 일이 많아요. 아우디 A8 D4 여기까지 탈거했어요. 순정 모니터 오디오. 자, 이제 배선 작업하고요. custom으로 bracket 만들어서 블랙 베젤 신형 제품을 custom으로 시공해 보겠습니다. custom으로 만든 A8 D4를 위한 국산 12.5인치 신형 모니터 bracket입니다. 차량에 조립해 볼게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차량에 매립 시공하고 있어요. 아우디 A8 D4 국산 12.5인치 조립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부품 조립하고 테스트 해볼게요. 국산 12.5인치 그리고 M2C 200A 플러스. 오늘 M2C 200A 플러스를 다는 이유는 어플을 다운받는 목적이 아닙니다.
시동 걸었을 때 인터넷 없이 기본 내비가 되고, 통화할 때도 내비 소리가 들리고, SD카드나 블루투스 오디오로 음악 들을 때도 내비 소리가 잘 들리는 내비가 필요해서 M2C200A 플러스를 시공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조립했습니다. 아우디 신형 디지털 모니터, 이렇게 HDMI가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88A black bezel 신형 구동해 보겠습니다. 테스트합니다. 아우디 A8에 기가 막히게 국산 12.5인치 디지털 모니터를 걸었어요. 굉장하죠? 하나씩 확인합니다. 외부 오디오 입력. 중국산은 터치지만 국산은 백 버튼 눌러서 전환됩니다. 국산의 좋은 점은 이거죠. 순정 미디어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순정 SD카드나 블루투스 오디오, 특히 around view 있는 차량들은 국산 추천드립니다. 국산은 around view도 full 화면으로 나와요. full 화면. M2C200A 플러스의 USB 연결해서 소리 나오는 것도 테스트했습니다. 아우디 A8 D4의 국산 12.5인치 custom으로 멋있게 설치했습니다. 보통 오전에 시작하면 이 정도에 끝나요. 한 10시 정도 시작하면 2시 반, 3시 정도 마무리를 목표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Back 버튼 누르면 오늘 작업한 M2C200A 플러스는 이미 아틀란이 부팅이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없이 내비를 쓰길 원하시는 분들은 M2C200A 플러스. 그리고 국산이 좋은 점이 이렇게 순정 화면을 같이 동시 사용이 됩니다. 순정이 훨씬 더 음질이 좋거든요. 순정으로 음악을 SD카드나 블루투스 오디오 이용해서 음악, 라디오를 주로 듣는 분들은 이렇게 국산 이용해서 한쪽에 내비, 한쪽은 순정 이렇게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당연히 인터넷 연결하면 티맵, 카카오내비, 넷플릭스, 유튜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2C200A 플러스는 사양은 좀 저사양이지만 최적화가 잘 돼 있어서 아직까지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대신 설치하기 전에 충분한 상담 후 고객님께서 결정하신 나는 인터넷 없이 기본 내비가 돼야 된다. 그리고 전화 통화할 때도 내비게이션 안내 음성을 들어야 된다. 순정 라디오나 미디어 들을 때도 내비 음성이 잘 들렸으면 좋겠다. 거기에 부합하는 제품이 M2C 200A 플러스. 그래서 국산 12.5인치와 M2C 200A 플러스를 설치했습니다. 어플을 다운받아서 티맵반 유튜브, 티맵반 플로, 유튜브 뮤직 어플을 주로 많이 쓰시는 분들은 MV700 추천드려요. 국산은 이런 기능이 되죠. 후진 넣었다가 파킹이나 드라이브 가면 원하는 초만큼 세팅이 됩니다. 지금은 9초 세팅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화면이 바뀌죠? 이거는 국산만 돼요. GPS도 아우디 A8 D4 순정을 연결해서 51까지 올라가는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합니다. 순정 GPS 연결했어요. 인터넷 없이 아틀란 V5가 되는 M2C 200A 플러스, 다운받는 아틀란하고 틀립니다. 설정에 내비게이션 가면 시작 어플리케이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거를 아틀란 선택해 놓으면 시동을 걸면 무조건 아틀란이 인터넷 없이 부팅이 돼 있는 거죠. M2C 200A 플러스는 AUX로 소리를 출력할 때는 요 스피커 아이콘을 눌러서 스피커를 꺼야 됩니다. 소리가 두 가지가 다 나요. 차량 스피커하고 M2C에 별도로 있는 스피커 두 가지가 우왕우왕 나니까 하울링처럼 들릴 수 있어서 AUX로 들을 때는 끄시고, 순정 미디어 또는 아무 소리도 안 들으실 때는 스피커를 깨워서 스피커로 내비 음성 사용하시면 돼요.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거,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고요. 먼저 사용을 원하는 아이콘을 드래그합니다. 회색 박스가 반 차면 손 놓고요.
네, 이렇게 하면 어플 두 가지죠. 어플 두 가지에서 화면 비율 조정이 돼요. 오늘도 캡틴홍 깔끔하게 장착 성공합니다. 지금까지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